일주일 내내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남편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부부가 결혼한 지 이제가 이 년 차를 맞고 있다는 점인데 어떤 사정이 있는 것인지 확인해 봤습니다. 매일 밤 잠 못 드는 한 아내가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째 집에도 안 들어오고.
이유는 매일 밤 사라지는 남편 때문이라는데
내가 정확하게 확인해주고 너 라고 해야 되잖아.
알았어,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결혼 이 년 만에 찾아온 부부의 위기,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아내의 사연 들어봤습니다. 깊은 밤, 어린 아들을 업고 제작진을 만나러 나온 아내 김은희 씨.
제가 한 신랑 알고 나서 한 삼, 사 개월 만에 제가 임신을 했어요. 혼인신고하고 나서 제가 너무너무 후회되는 거예요. 아, 진짜 이건 아닌 거야, 진짜. 아, 또!
이제 결혼 이 년 차. 하지만 아내는 할 수만 있다면 결혼을 부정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임신하고 나서도 진짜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거든요, 저 혼자. 저희 부모님한테는 친구들한테도 얘기도 못하겠고.
이런 아내의 공허함을 대변이라도 하듯 가족 사진 한 장 걸려있지 않은 방입니다.
저희 아들을 제가 옆에다 어려서 붙여놨거든요. 가족 사진이 없어요, 저희들은.
아내는 이렇게라도 세 식구의 울타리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임신하고 혼자 있을 때도 집에 안 되고 맨날 밖에 나가서 어, 외박하고 진짜 너무 지옥 같았고 진짜 내가 뭐 하나 싶기도 하고.
거의 매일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남편. 남편이 운영하는 식당은 이미 불이 꺼져 있었는데요. 남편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일까?
뭐해?
어, 그냥 맥주 한잔 얻어먹고 있어.
몇 시에 올 건데?
금방 한 시간 안에.
금방 갈게 해도 한두 시간.
결국 아내는 오늘 밤도 혼자 집으로 향합니다. 결혼 후 이 년 동안 이렇게 텅 빈 집을 지켜온 것이 아내의 일상이라면 일상입니다.
사실 같이 산다고 해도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남, 남남이 같거든요. 애기 아니면 저도 벌써 이혼했을 거예요.
그저 아이만이 유일한 위안이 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밤, 김은희 씨는 어린 아들을 업고 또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저 신랑 퇴근하는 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뭐 왜요?
어, 신랑이 요즘에 한 일주일 동안 집에 안 들어왔고, 그리고 어, 제가 지금 가게에 있으면 저희 신랑이 계속 불 안 끄고 가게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없어야 이제 빨리 마무리, 손님만 가면 마무리하고 또 어디 가거든요.
그날 밤, 일주일 만에 집에 돌아온 남편. 아내는 모처럼 남편과의 대화를 시도해봅니다.
자기 누구 만나는 사람 있어?
아, 왜 그래요?
뭐 방금 같은 날 데려다줘? 그냥 나도 그냥 꿋꿋이 버티고 있는 거야. 나는, 나도 한순간에 그냥 무너지면 가게 다 때려칠 생각하고 있는데 그나마 그냥 어? 그냥 죽으나 살고 그냥 그냥 스트레스 받고 그냥 하고 있는 거야. 이해심들 없는 것들하고 다 장사하고 있는데 짜증나 죽겠구만.
그야말로 오랜만의 대화, 갈등만 더 깊어지는데요.
그러면 왜 외박하고 하냐고.
내가 얘기했잖아. 확인시켜줘?
어, 확인시켜줘, 그러면.
그래갖고 그게, 그게 정답이면 어떡할래? 헤어질래 나랑?
그래, 해줄게, 그러면.
그게 정답이면 내가 내가 보여줄게.
해준다고. 그래, 보여줘.
그러면 내가 확인시켜줄게.
어서 지금 보여줘.
그래 어떻게 되지?
그래, 지금 확인해줘, 그러면.
내가 정확하게 확인해주고 너 찍으라고 해야 하잖아 나.
알았어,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어?
누구를 살리고.
난 짜증나갖고 안 살라고 했던 거야 솔직히. 그래서 짜증나고.
아유, 됐어. 누구를 살리고 싶냐?
싸우고 싶었던 것은 아닌데 의도와는 다르게 자꾸 엇나가는 대화입니다. 아내는 이내 남편을 따라 나왔지만 남편의 모습은 사라진 뒤였습니다.
오늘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들어와요.
그럼 어디서 자요?
모르겠어요.
아내는 아직도 못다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었지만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남편은 대화의 틈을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내 혼자 보낸 시간이 더 많았던 지난 이 년. 그렇다 보니 덩달아 집안 살림도 허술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끼니도 해결할 겸 아내가 선택한 방법이 있다면
가게 가요. 걸어가면 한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
그럼 매일 이렇게 걸어 다녀요?
예, 예, 네,
애기 없고? 그럼 저녁을 맨날 가게 가서 드세요?
예, 가게 가서 먹어요.
아이를 업고 다니기에는 힘든 거리지만 그럼에도 찾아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식당을 찾아가야만 하루 중 유일하게 남편의 얼굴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끝나고 집에 올 거야?
하지만 남편은
돌아오고 말 좀 해봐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오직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정말 그 이유가 궁금한데요. 그렇다면 다른 가족에게는 어떨까요?
얘기 좀 하자 이래갖고 딱 앉으면은 뭔 얘기하고 일어나 버리는데, 그러면 쫓아다니면 문 닫고 가, 어디로 가버려요. 대화를 전혀 나하고 안 하려고 그래, 단절을.
이렇다 보니 아내는 남편을 향한 의심과 불신마저 생겨버렸습니다.
그냥 휴대폰을 그냥 우연히 어떻게 보게 됐어요. 뭐 전화하려다가.
남편의 휴대전화 속 낯선 여인의 문자 메시지들, 불과 결혼 일 년 만이었는데요.
진짜 그때는 진짜 너무 배신감이 느껴서 살고 싶지가 않았었거든요.
그 뒤로 우울증까지 생겼다는 아내입니다. 이런 아내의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편은 그날 밤도 거리를 방황합니다. 분명 마음을 괴롭히는 이유가 있을 터인데 아내는 그 이유를 도무지 알 수 없는 남편의 부재. 결국 그에 대한 파장은 가족에게 상처로 돌아올 뿐입니다.
가족이라고 해도 이거는 가족도 아니고 그냥 남녀처럼 그냥 저는 진짜 가족끼리 진짜 오손도손하면 진짜 재밌게 살고 싶거든요. 두들겨 팰 수도 없는 거고 뭐 만들 수도 없는 거고. 저도 있잖아, 한이 맺혀갖고 내가 이 말하지만요. 아유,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갈팡질팡이에요.
결국 전문 상담가와 함께 남편에게 접근을 시도해봤습니다.
선생님, 저 잠깐 뵐 수 있을까요?
그래도 남편은
저하고 잠깐 말씀 안 나누실래요?
말문을 열지 않으시네요.
예, 누구와도 소통 자체를 거부하는 상황입니다.
예.
가족의 속은 오죽 답답할까? 상담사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기를 낳고도 더 악화된 이유는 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도박 같은 것도 하고 술집도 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을 내가 잘못 키웠다는 거는 내가 이제 인제서 인정해요. 아들 하나 있는 거 거기다가 신경을 거기다가 많이 썼던 게 지금에서 이제 내가 후회를 많이 하죠.
심지어 아내는
그러면 소, 소통이 안 되는 게 어느 정도 소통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 나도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부부 관계를 안 하려고 하냐, 피하려고 하냐 이러면 한참 좀 얘기하면 딱 인상 쓰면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여자로서의 자존심까지 모두 바닥난 상황. 좀 더 정밀한 심리 검사를 진행해봤는데요.
며느님이 갖고 있는 외로움, 소외감, 불안함, 불만이 그 내용이에요.
대화의 단절이 부른 아내의 상처들.
그리고 어머니는 공감하고 눈물겹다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조금 나올지라도 반복되면 좀 더 깊은 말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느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느냐.
아내는 대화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좀 후련하고요. 네, 노력은 해봐야죠. 노력은 할 거고요.
애초부터 소통 자체가 없었고 단절됐다 소통됐다 이런 형식도 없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년 내내 처음부터 소통이 없었고 그걸로 인해서 극심한 고통을 양쪽에서 다 겪는 그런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내분이 그나마 남편한테 마음에 다가갈 수 있는 약간의 방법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을 극대화시켜서 어, 마음을 좀 열도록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부부가 대화하고 상담받길 원했는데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네. 그 상담받았던 이틀 전이 또 부부의 날이어서 이래저래 제작진도 아쉬웠거든요.
예.
자, 부부 십 계명이 있죠. 이 부부가 가장 명심해야 될 것이 갈등이 있어도 단념하지 말라는 겁니다. 상처가 난 곳을 덮어두기만 한다고 해서 결코 새살이 돋지는 않습니다.
예.
예, 부부 사이라는 게 사실은 남과 남이 만나서 이루어진 사이거든요. 근데 그 관계가 지속이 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보고 싶고 막 같이 있고 싶고 막 이런 뜨거운 감정이 사랑은 아니거든요. 사랑은 의지와 노력이 필요한데 그걸 이어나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대화인데 이 가정의 대화가 단절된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대화의 기술을 잘 익히셔서 서로 마음을 좀 잘 열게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음.
예.
자, 건강하신가 코너 박혜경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네, 요즘 새치 때문에